네, 여러분, 오늘은 저희 가게에 배달이 있어요. 그 배달하는 데가 신랑이 호주에서 와가지고 첫 회계사로 일하던 회사거든요. 예. 네, 지금 음식이 나와가지고 배달 가겠습니다. 아, 예, 이게 지금 배달 음식이거든요. 배달 음식입니다. 곧 배달을 가겠습니다.
십오 분 운전해서 회사에 도착했어요. 음식 나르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오고요. 보통 열 명에서 열다섯 명이 음식을 주문하는데요. 점심이라 간단히 음식을 시켜서 총 주문 금액은 평균 백이십 불 정도 나와요. 배달이 사실 수고스러운데 남편이 원해서 계속하고 있어요.
어, 이따 찍, 이따가 찍어야겠다.
면접 볼 때 호주인들하고 경쟁이 심했는데 자기를 믿고 뽑아준 사장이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Hello, hi.
미리 온라인으로 결제를 다 받은 주문이라 이렇게 리셉션에 음식을 놓고 가면 아, 직원들이 와서 알아서 찾아가요.
Thank you. Have a good one. 네, 여러분, 여기가 신랑이 첫 호주에서 첫 회계사로 일하던 예, 그 회사예요. 이제 배달 끝났습니다. 오늘 할 일은 끝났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가게 나와가지고 점심을 먹습니다. 저희 가게에서 파는 양념치킨, 그리고 이거는 그냥 저희 왔다고 이렇게 사시미, 예, 양념치킨입니다. 오, 맛있겠다. 아주 맛있는 양념치킨.
가게 직원들 고기 먹이려고요. 집으로 초대했어요. 양고기를 간장 양념에 재워 놓았어요. 양념이 먹기 좋게 잘 밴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븐에 구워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호주 가정집에는 오븐이 꼭 하나씩 있어요. 한국에서는 안 쓰던 오븐을 활용하게 되더라고요. 이건 마늘빵인데요. 맛있다고 추천받아서 사왔어요. 오븐에 구우면 이런 빛깔이 나옵니다. 마늘하고 버터향이 어울려지는데 정말 좋아요. 백팔십 도로 이십 분간 구우라고 나오네요. 지금 한 오 분 정도 오븐에 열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이 왔다고 사장님께서 직접 이렇게 차렸습니다. 이제 맛있는 소고기와 예, 음료와 여기 바베큐 좀 찍어주세요. 바베큐. 아주 예, 아름다운 바베큐. 어우, 뜨거워지네. 이렇게 찍었습니다.
상추, 양파, 마늘, 당근 이렇게 있고요. 피망이랑 햇볕에 말린 토마토입니다. 이거는 호주 소고기고요. 키로당 십팔 불 정도 하네요. 백 그램당 천오백 원 정도 하겠네요.
음료도 간단히 준비했고요. 한 십 분 정도 지나서 중간 점검 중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오븐이 정말 뜨거워요. 꼭 이렇게 천을 대고 잡아야 해요. 양고기가 골고루 익도록 한번 저어줄게요. 음, 맛있어 보이네요. 야무지게. 자, 다음은 마늘빵 중간 점검이에요. 향이 정말 좋아요. 음, 이십 분쯤 지난 모습이고요. 마늘빵은 거의 된 것 같고요. 양고기도 한 오 분 정도 더 익으면, 예. 양고기, 소고기 먹으며 저녁에 화기애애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